여러분 안녕하세요. 먼저 지금 기초는 다 바른 상태여서 선크림 먼저 발라줄게요. 에스쁘아의 워터 스플래쉬 선크림. 엄청 촉촉한 선크림으로 유명하죠. 이렇게 요만큼만 짜서 저한테는 이게 조금 시간이 지나면 유분감이 올라오는 편이라 스펀지를 사용해서 발라줄게요. 스펀지를 사용해주게 되면 유분감을 살짝 잡아주면서 발리거든요. 더 물에 적시지 않은 스펀지로 얼굴 전체에 가볍게 펴발라줄게요. 이걸 바르면 이렇게 즉각적으로 엄청난 광이 생겨요. 그리고 붉은기를 정돈해줄게요. 넓게 넓게. 오늘 어제 트러블을 바로 짜가지고 살짝 붉은기가 많이 도네요. 마찬가지로 물에 적시지 않은 스펀지로 손에 힘을 빼고 통통통 두드려줄게요. 통통통통. 어제까지는 날씨가 그렇게 많이 안 추웠거든요. 그래서 엄마한테 엄마 겨울치고는 날씨가 별로 안 춥지 않아? 이랬는데 갑자기 오늘 또 추워졌더라고요. 그래서 엄마가 너는 왜 외출할 때마다 이렇게 추운 날만 골라다니냐고. 오랜만에 나스 파데 써보려고요. 이렇게 살짝 묽은 제형이에요. 컬러는 이런 컬러인데 이 나스 파데가 원래 손가락을 사용해서 발라줬을 때 결 표현이 되게 이쁘게 되는 제품으로 유명하잖아요. 확실히 다른 파운데이션이랑 비교해봤을 때 조금 더 고르게 발리고 피부 표현이 매끄럽게 되는 느낌이 있는데 좀 이런 코 옆이나 좀 세심하게 발라야 되는 부분은 아무래도 손가락으로 표현하기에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애초에 브러쉬를 사용해주는 편입니다. 이 제형 자체가 충분히 예쁘게 표현해주기 때문에 이 플랫 브러쉬로 넓게 넓게 발색해주고 제품이 마르기 전에 스펀지로 통통 두드려줄게요. 대신 확실히 손으로 발랐을 때보다는 커버력이 떨어지긴 해요.
이 제품 출시되고 한동안 이거랑 에스티로더 파데랑 엄청 번갈아서 잘 썼거든요. 오랜만에 생각이 나서 꺼내봤어요. 이게 소량으로도 커버가 되게 잘 되거든요. 그래서 다른 파데보다 확실히 더 오래 써요. 요게 좀 세미매트한 마무리감이라 건조하신 분들은 요즘 같은 때 쓰기 좀 힘드실 것 같아요. 양쪽 볼 위주로 한 번 더 덧발라줄게요. 이거는 처음 발랐을 때보다 몇 시간 후가 더 예쁜 제품이에요. 그리고 여기 손등에 조금 남은 양이랑 컨실러를 약간 섞어서 눈 밑에 칙칙한 부분을 살짝 밝혀줄게요. 그리고 커버가 필요한 부분도 살짝살짝 발라주세요. 이렇게 오늘 베이스 표현 끝! 그리고 파우더 사용해서 부분 부분만 먼저 얹어줄게요. 여기 눈썹 뒤에까지 넓게, 코 주변 눈썹을 그려주겠습니다. 일단은 눈썹을 결대로 먼저 빗어줄게요. 이렇게. 근래에 제가 괜찮게 쓰고 있는 눈썹 아이템이에요. 이렇게 앞에 브러쉬가 달려있고 뒤쪽에는 왁스, 포마드 타입의 브로우가 같이 넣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묻혀서 사용하면 돼요. 생각보다 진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발색이 잘 묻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눈썹 사이사이 채워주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브러쉬 타입이다 보니까 전체적인 틀을 만들어주기에는 살짝 또렷함이 떨어지더라고요. 색상이 조금 회색빛이 돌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밝아서 조금 아쉬워요. 저처럼 여기 이쪽에 눈썹이 비신 분들은 자연스럽게 채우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근데 이 제품이 생각보다 엄청 엷고 자연스럽게 컬러가 잘 올라가요. 이렇게 채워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중요한 건 지속력이 파우더 타입보다 훨씬 좋아요. 눈썹의 전체적인 틀은 펜슬로 잡아줄게요. 요즘 살짝 곡선형으로 잘 그리고 다녀서 이렇게 눈썹 앞머리를 원래보다 살짝 아래쪽으로 내려서 그려주고 그럼 자연스럽게 뒤쪽이 올라가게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쪽을 살짝 둥글게 눈썹 라인을 따라서 내려 그려주세요. 이렇게 살짝 둥근 형태로 완성시켜줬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눈썹은, 아, 눈썹은 늘 어려워. 요 브로우 마스카라 사용해서 눈썹 결이랑 컬러를 맞춰줄게요. 이거 바비브라운 제품인데 이게 컬러가 조금 어두워서 아쉽긴 한데 사용했던 브로우 카라 중에 제일 고정력이 좋아요. 눈썹 고정력. 근데 약간 두껍게 발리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무엇보다 이렇게 눈썹 세워주잖아요. 이런 고정이 엄청 잘 돼요. 다른 거는 좀 이렇게 딱 해놓고 이렇게 해서 잡아줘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다 컨트롤이 자, 자연스럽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눈썹 앞머리 살리는 표현 하는데 엄청 쉬워요. 이런 식으로.
제 눈썹이 좀 힘이 억세고 그런 편인데도 아주 아주 잘 잡아준답니다. 그래서 약간 한 올 한 올 살아있는 눈썹 표현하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만족하실 거예요. 이렇게 눈썹을 다 그려줬고 아이 프라이머 발라서 섀도우를 완성해보겠습니다. 오늘의 메이크업 컨셉은 돼지의 해를 맞아서 돼지색으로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제가 엊그제 에뛰드 가서 이 신제품들을 샀어요. 아이고, 아이고. 짜잔! 요 세 개를 사가지고 왔어요. 달콤한 꿈꿀랩. 살짝 밀키한 느낌의 핑크, 핑크 컬러거든요. 눈두덩이 전체에 먼저 넓게 발색해줄게요. 눈두덩을 좀 분홍빛으로 밝혀준다는 정도로만 발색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넓게 넓게 언더, 언더에 가볍게만 쓸어줄게요. 이렇게. 반대쪽도. 아, 요즘, 요즘 뭔가 제가 하는 메이크업이 모두 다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약간 그런 시기 있잖아요. 제가 하는 모든 게 마음에 안 드는 시기. 나의 분위기가 문제인 건가? 막 이런 느낌. 아, 그래서 고민이에요. 다음은 이히힝 이오르. 약간 피치피치 은은하게 감도는 핑크 컬러인데 푸른 보라 펄이 반짝반짝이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총알 브러쉬에 묻혀서 눈두덩이에 이것도 발색되는 베이스 컬러 자체는 진한 느낌은 아니에요. 반대쪽도 여기 눈 앞머리 부분 있죠? 여기까지 끌어올게요. 앞머리부터 중앙까지 발라주세요.
다음은 푸 빠져도 돼. 오늘 음영은 이걸로 잡아주겠습니다. 끝이 뾰족한 총알 브러쉬를 사용해서 끝에만 가볍게 묻혀주세요. 이게 조금 가루 날림이 있어서 톤 다운된 로즈 브라운 컬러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홍빛 베이스랑 섞이면 되게 예뻐요. 이렇게 속눈썹 라인에 따라서 좀 두껍게 얹어줄게요. 끝쪽은 컬러를 조금 여러 번 덧대서 더 진해지게 연출해주세요. 이 라인에 따라서 삼각존 안쪽까지 블렌딩해주세요. 붉은 음영을 더해줬습니다. 컬러 되게 예쁘죠? 핑크빛, 피치빛 섀도우랑 되게 잘 어울리는 음영 섀도우예요. 하나씩 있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브라운 음영이랑 조금 또 다른 느낌이 드니까. 그리고 뷰러로 속눈썹 찍어줄게요. 아직 섀도우는 끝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 가볍게 뿌리만 한번 꾹 눌러줄게요. 다크 브라운 펜슬 라이너를 쓸 건데요. 저는 이렇게 속눈썹 사이사이에 직접적으로 닿으면 이 제형이 이 속눈썹 뿌리 부분에 잘 엉키면서 깔끔하게 표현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솜 같은 데에 얘를 살짝 뿌려쳐줍니다. 아이라이너 브러쉬를 사용해서 뭉개주세요. 음, 이렇게 되면 브러쉬에 묻혀서 특히 묽은 제형의 아이라이너는 더더욱 이렇게 쓰는 편이고요. 이렇게 쓰면 장단점이 있어요. 고르게는 잘 발리는데 색감이 조금 떨어져요. 그리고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더 있어요. 아이라이너를 너무 빨리 쓰게 된다는 점. 대신 이런 부드러운 느낌의 표현이 가능하죠. 여기 속눈썹 끝쪽 라인에 따라서 살짝만 라인을 빼줄게요. 그린지 안 그린지도 모를 정도로만 빼줬어요. 그리고 브러쉬에 남은 여분으로 언더라인도 살짝살짝 속눈썹을 따라서 그려주세요.
오늘은 뭔가 속눈썹을 강조하고 싶어서 이렇게 쿵쿵쿵. 볼륨 마스카라 중에 제일 좋아하는 메이블린 뉴욕 제품입니다. 뿌리부터 어제 축구 졌더라고요. 저는 안 봐서 몰랐는데 스카이캐슬도 못 보고 축구도 지고. 언더래쉬도 이 끝부분 사용해서 살짝살짝 터치해줄게요. 브러쉬 크기가 조금 있는 편이라 사실 언더래쉬 표현하기엔 조금 힘들지만 근데 진짜 스카이캐슬 근래 느꼈던 드라마들 중에 파급력이 제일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그리고 다들 연기를 너무 잘하시니까 드라마 자체의 몰입도가 엄청난 것도 한몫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한 개를 더 장만해봤습니다. 속눈썹 고데기예요. 에스쁘아에서 새로 출시됐는데 이게 다른 제품보다는 조금 안전하다는 느낌이 들어서 구매를 해봤거든요. 며칠 사용해봤는데 확실히 좀 편하긴 해요. 특히 이런 속눈썹 끝부분은 힘이 가장 없어서 처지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마스카라 한번 해주고 뷰러로 한번 잡아주면 훨씬 오래 지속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래 대고 있어도 하나도 안 뜨거워요. 주로 이렇게 끝부분 위주로 사용하거든요. 아니면 여기 언더래쉬. 언더래쉬 뒷부분도 말을 잘 안 들어요. 이렇게 열을 잠깐 주고 있으면 금세 쫙 펴진답니다. 여러분 그리고 황금돼지잖아요. 그래서 금빛 글리터를 얹어줄 거예요. 이거는 곧 출시되는 이니스프리 이달의 사자 오로라 에디션 트윙클팜 제품이에요. 이거를 손가락에 톡톡 묻혀서 손등에 양 조절을 꼭 해주세요. 그리고 눈두덩이. 진짜 이거는 실물 깡패예요, 실물 깡패. 엄청 예뻐요. 제가 종종 이니스프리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홈페이지 발색컷 작업을 가끔 하거든요. 그래서 출시되기 전에 미리 받아봐서 미리 먼저 사용했었는데 그 저번 이달사 에디션에 글리터 있잖아요. 그것도 인기가 엄청 많았는데 이 제품도 제 생각에는 엄청난 품절 대란이 예상될 것 같습니다.
톡톡. 블러셔도 오늘은 두 개를 레이어링 해줄 거예요. 에스쁘아의 크림 블러셔예요. 눈동자 바로 아래 이렇게 둥글게 퍼지도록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둥글둥글 돌리면서 점점 영역을 확장시켜주세요. 이런 밝은 컬러는 발색되는 부위를 좀 팽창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서 좀 앞볼이 차오르는 느낌이 있어요. 조금 더 채도가 있는 핑크 컬러의 블러셔를 사용해서 이렇게 작은 포인트 브러쉬 있잖아요. 이런 걸 사용할게요. 이전에 발랐던 블러셔 영역보다 살짝 좁게 둥글리듯 발색해줘서 부드럽게 섞일 수 있도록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모가 짧고 힘이 있는 브러쉬는 발색이 조금 더 진하게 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블렌딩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쉐딩 사용해서 네, 위쪽 그리고 코끝만 가볍게 잡아줄게요. 립은 이게 마침 생각나가지고 들고 왔어요. 이건 삐아에서 신제품 보내주신 건데 이것도 돼지해를 맞아서 나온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제품명이 되게 귀여워요. 하나는 꿀꿀이고 하나는 오잉크 오잉크. 립밤을 살짝 발라주고 유분기만 가볍게 걷어낼게요. 먼저 꿀꿀 컬러를 입술 전체에 발라볼게요. 이게 립무스 제형이라 조금 겉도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오잉크 오잉크 컬러를 레이어링 해줄게요. 두 컬러의 색 차이가 음, 막상 발색하면은 엄청 크지는 않아요. 이런 느낌이네요. 고데기를 꼽아놓고 윗옷만 먼저 입고 왔어요. 이렇게 반목티라 고데기 되게 이쁘게 생겼죠? 보다나에서 새로 나온 고데기를 선물로 보내주는데요. 요 부분이 반자동으로 돌아가는 자동 고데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선물을 받고 며칠 사용을 해봤거든요. 근데 솔직히 처음에는 너무 어려웠어요. 그냥 일반 고데기가 낫겠다 싶을 정도로, 어머 깜짝이야, 어려웠는데 이게 몇 번 사용을 하고 사용하는 방법을 터득하니까 그냥 일반 고데기보다 시간이 훨씬 배로 줄더라고요. 여기 부분이 원래 쓰던 일반 보다나 본고데기보다 살짝 헐거워요. 잡아주는 힘이 조금 약하거든요. 그래서 얘를 먼저 한 바퀴를 돌려주세요. 그리고 이 머리 끝을 같이 잡아주세요. 그리고 여기 오른쪽 왼쪽 버튼이 있어요. 이렇게 왼쪽이면 왼쪽으로 컬이 돌아가고 오른쪽을 누르면 오른쪽으로 컬이 돌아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죠. 그리고 이렇게 내려주고 끝에서 조금 오래 있어주세요. 딱 빼면은 이렇게, 이렇게 컬이 완성됩니다. 저보다 약간 머리 기신 분들은 엄청 유용하실 것 같아요. 저는 길이가 지금 조금 애매해서 좀 더 길었으면 더 예쁜 컬이 완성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요즘 머리 묶기 전에 컬 넣는 시간이 훨씬 단축이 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약간 치명적인 단점이 머리를 하다 보면 이렇게 잡고 하잖아요. 근데 이 온도 조절 버튼이랑 온오프 버튼이 같이 밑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꾸 꺼져요, 누르면서. 그게 약간 제일 불편해요. 근데 이게 손에 익으니까 컬 넣는 건 훨씬 편해요. 시간도 엄청 단축되고 머리숱 많으신 분들 추천해드립니다. 이렇게. 이거 보세요. <laughs> 또 꺼졌죠? 이게 자꾸 여기 아래를 누르게 된다니까요. 이것만 조금 고쳐주면 훨씬 좋을 것 같은데 항상 사십오 도로. 그래야 머리가 훨씬 덜 흘러내려요. 이렇게. 어차피 머리를 묶어주기 위한 컬링이기 때문에 끝부분만 잘 말아주면 된답니다. 벌써 이천십구 년에 한 달이 흘러갔네요. 다음 주면, 다음 주만 지나면 설이고 진짜 갈수록 느끼는 거지만 시간 너무 빨리 가요. 학생 때는 그런 거 몰랐는데 막 괜히, 괜히 초조해져요. 저만 이뤄놓, 이뤄놓은 게 없는 것 같고 다른 친구들은 다 뭔가 대단해 보이고 그러는데 저만 괜히 없는 것 같고 약간 그런 마음이 들 때도 있는, 들 때도 있거든요. 근데 자꾸 남이랑 비교하게 되면 한도 끝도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다른 사람이랑 비교해도 나한테 득될 건 없구나 이런 게 어느 순간 느껴지더라고요. 다 말아줬습니다. 그리고 앞머리 부분도 살짝 이렇게 섹션을 떠줘서 살짝 열을 줄게요. 뿌리 부분에. 머리 묶는 거는 지난번 겟레디에서 알려드렸죠? 그리고 제가 메이크업 컷 찍느라 여기 잔머리를 잘라놔가지고 지금 난리거든요. 얘네를 고데기 사용해서 앞으로 자연스럽게 내려줄게요. 그리고 잔머리가 너무 많이 튀어나와 있어서 왁스로 살짝살짝 눌러줄게요. 손끝에 조금 묻혀서 이런 데를 살짝 뭉쳐주세요. 지금 앞머리가 너무 흩날려서 이렇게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